27일 오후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동상이몽2 너는 내 운명에서 이지훈 아야네 부부가 추석을 맞이했다. 이날 이지훈 아야네 부부는 추석을 맞이해 이지훈 가족들과 모두 모였다. 각자 층에서 준비해온 음식을 나눠먹은 18명의 가족은 화상으로 아야네 가족을 만났다. 이지훈은 아야네 가족에게 결혼식 참석에 대해 물었다. 원래 이지훈 아야네 부부의 결혼식은 9월 27일로 예정됐으나 백신 접종 후에도 2주 격리해야 한다고 바뀐 정책 때문에 결혼식이 3주 늦춰졌다. 게다가 아야네 가족들에게 직업이 있어 오랜 시간을 비울 수 없는 상황이었다. 아야네 가족은 결혼식 참석에 확답을 주지 못했고 이지훈 가족은 안타까운 마음을 표했다. 이지혜 문재완 부부는 배 속에 있는 둘째 초음파를 보러 갔다. 이지혜는 초음파로 아이를 보다 테리가 귀가 큰데 나도 크다고 말했다. 문재완은 감동받은 표정으로 태아를 바라봤다. 이지혜 문재완 부부는 아이 얼굴도 보려 했으나 아이가 뱃속에서 거꾸로 있어 아이 얼굴을 보지 못했다. 이지혜는 단 걸 먹으면 아이가 움직인다는 말에 쿠키를 먹고 움직이며 아이 얼굴을 보려 애썼다. 이지혜 노력 끝에 이지혜 문재완 부부는 아이 얼굴을 확인할 수 있었다. 박은진은 남편의 첫눈에 반해 만나고 얼마 안 돼 결혼했다고 밝혔다. 박은진은 친한 친구의 남자친구가 자기 친척을 소개시켜줬다. 미국 교포인데 일본에 출장을 와서 연락하면 잠깐 한국에 올 수 있다더라 라고 했다. 이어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괜찮았다. 이상형에 가까웠다. 로꼬를 닮았다. 소개팅만 하고 이틀 있다가 미국 갔다. 장거리 연애를 하니까 안 달라지 않냐. 애틋하고. 그래서 후다닥 결혼했다. 고 설명했다.